최고로 숨바꼭질 잘하는 친구는?
자,
아자.
에? 아이고, 이 녀석들아! 아, 여기서 그렇게 뛰면 먼지가 나잖니. 빨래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 다른 데 가서 놀다 와라.
그럼 숲에 가서 놀다 올게요.
음. 자,
할아버지!
어?
어? 빨래가 벌써 다 말랐어요?
어, 그래. 오늘은 햇살이 좋아서 빨래가 금방 마른 것 같구나.
저희도 빨래 걷는 거 도와드릴게요.
응? 아이,
어? 어? 아! 아!
어?
어?
깨미야, 왜 그러냐? 어?
무슨 일 있어?
새가 내 옷에 똥 싸놨어.
어? <laughs> 이게 뭐야?
<laughs> 깨미 옷에만 똥 쌌어.
<laughs> 내 옷은 깨끗한데 깨미 옷에만 똥 쌌대요.
<laughs>
음,
깨미 옷에만 똥 쌌대요.
자자, 얘들아, 깨미 그만 놀려라.
어.
깨미야, 이건 다시 빨면 돼요.
네.
뭐? 똥이 움직인다!
응?
뭐?
뭐? 똥이 움직여?
똥이 움직여? 우와, 진짜 움직이네.
오.
완전 신기하다.
<laughs> 똥이 어떻게 움직이지?
<laughs> 얘들아, 이건 똥이 아니라 벌레란다.
네?
네?
벌레요?
벌레요? 응?
에이, 이게 무슨 벌레예요?
오, 우와, 아무리 봐도 새똥인데요.
어...
벌레가 어떻게 이렇게 생겨요?
새똥인 척하면서 숨바꼭질을 하는 거예요.
숨바꼭질이요? 그럼 숨어야지 왜 새똥인 척을 해요?
어, 그게 단순히 몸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습을 아예 다른 것으로 보이도록 하는 거란다. 적의 눈을 속이는 거지. 너희도 처음엔 저 벌레가 새똥인 줄 알았잖니. 동물 친구들 중에는 저렇게 숨바꼭질로 몸을 지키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우와, 정말요? 음.
누가 또 숨바꼭질을 잘해요?
네?
궁금해요.
아, <laughs> 아, 그게 아이고 배야. 아니, 너희가 똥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화장실이.
어?
<laughs>
어? 숨바꼭질을 잘하는 친구가 누굴까? 아, 궁금하다. 궁금증 발생!
우와, 우와.
궁금증 발생! 어. 어? 우와!
안녕, 얘들아. 안녕, 곰이.
안녕, 곰이.
오늘은 최고로 숨바꼭질을 잘하는 친구가 궁금한 거구나. 응, 깨미 깨미 너무 궁금해. <laughs> 그럼 우리 궁금증을 해결하러 다 같이 탐험을 떠나볼까? 그래, 좋아.
좋아.
어? 어. 아까 그 벌레 움직이지만 않았으면 계속 새똥이라고 생각했을 거야.
음, 맞아.
그럼 숨바꼭질을 하는 친구들은 아까 그 새똥 닮은 벌레처럼 다른 걸로 보이는 걸까? 글쎄, 우리 일단 탐험을 떠나보자. 가서 누가 숨바꼭질을 잘하는지 보는 거야. 그래.
그래.
<laughs> 어? 우와, 우와, 우와!
탐험선 안전점검 완료!
얘들아, 오늘은 최고로 숨바꼭질을 잘하는 친구를 찾아 탐험을 떠날 거야. 신기한 친구들을 많이 만날 거니까 기대해도 좋아. 응, 얼른 가자.
우와, 얘들아 안녕.
안녕, 덤덤.
안녕, 덤덤.
덤덤아, 우린 지금 탐험을 떠나려고 해. 차원 터널을 좀 열어줄래?
어, 알았어. 로.
탐험선 출발! 와. 우와! 우와! 코미, 여기 누굴 보러 온 거야? 나무들밖에 안 보여. 에이, 이건 나뭇가지잖아.
나뭇가지가 아니고 우리가 만나러 온 친구야. 저 친구는 대벌레인데 몸을 나뭇가지처럼 보이도록 숨바꼭질해.
어? 진짜? 계속 봐도 나뭇가지로만 보이는데.
그렇지? 그래서 대벌레를 잡아먹는 다른 동물들도 대벌레를 보면 그냥 나뭇가지인 줄 알아. 대벌레는 이렇게 자기 몸을 보호하는 거지.
아, 그래서 이렇게 숨바꼭질을 하는 거였구나.
응, 깨미, 우리 다른 친구들을 만나러 가보자.
응, 가자. 코미, 저 앞에 빨갛고 예쁜 게 뭐야?
저건 산호야.
산호? 그게 뭔데?
바닷속에 살고 있는 동물 친구야. 바닷물을 정화하는 좋은 일을 하는 친구지.
아, 예쁜데 좋은 일도 하는 친구구나. 그럼 우리 산호를 만나러 온 거야?
아니, 그건 아니야. 하지만 산호와 깊은 관련이 있어.
어? 누구지? 산호 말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저기를 잘 봐.
어디? 어, 저기 뭔가 움직인다. 코미, 우리 저 친구를 만나러 온 거야?
응, 우리가 만나러 온 숨바꼭질을 잘하는 친구 해마야.
우와, 정말 숨바꼭질 잘한다. 있는 줄도 몰랐어.
그렇지? 해마는 산호와 비슷한 모양을 하고 있기도 하고 몸의 색을 바꿀 수도 있어. 그래서 적이 나타나면 재빨리 몸의 색을 바꾸고 산호 속으로 쏙 들어가지.
아, 그렇게 숨바꼭질을 하는 거구나.
깨미, 우리 다른 친구도 만나러 가볼까?
응. 응.
이번에 만나는 친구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숨바꼭질을 하는 친구야.
<laughs> 어, 어, 무당벌레다.
<laughs> 저 친구는 무당벌레가 아니야.
어? 무당벌레 맞잖아.
그렇게 보이지만 저 친구는 무당벌레인 척하면서 숨바꼭질을 하는 친구야. 열전박이 별립벌레라고 해.
열전박이 별... 아우, 이름이 너무 어려워.
아무튼 이 친구는 너무 잘 보이는데? 새똥처럼 이상하게 생긴 것도 아니고 정말 숨바꼭질 잘하는 거 맞아?
열점박이 별립벌레의 숨바꼭질 방법은 숨기는 게 아니라 보여주는 거야. 벌레를 잡아먹는 새들은 화려한 색과 무늬를 보면 맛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 무당벌레는 색과 무늬가 화려하지?
어.
그래서 새들은 무당벌레를 잘 잡아먹지 않아. 열점박이 별립벌레는 그런 무당벌레와 비슷하게 생겨서 새들이 피하는 거고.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숨바꼭질을 하는 거지.
아, 그런 거구나. 우와, 저런 식으로도 숨바꼭질을 하는구나.
왜, 그러게. 난 숨바꼭질은 무조건 안 보이게 숨는 건 줄 알았는데.
나도. 그런데 열, 어, 어, 열점 뭐였더라? 아, 아무튼 이 친구는 되게 신기해. 말 안 하면 우리처럼 다들 무당벌레인 줄 알 거야.
어, 그럴 것 같아.
어? 어?
깨미야, 이제 그만 돌아가야 할 시간이야.
알았어. 열점박이 별립벌레야. 안녕, 잘 지내.
오늘의 탐험 완료!
얘들아, 오늘은 모두 모두 최고였어!
어? 자, 그럼 오늘의 탐험 배지를 선물할게. 자.
오늘의 탐험도 최고였어! 음. 깨미가 만난 최고의 친구보다 더 대단한 친구를 알고 있으면 언제든 알려줘.
음.
안녕. 최고로 가족이 많은 친구는?
자, 이,
아, 마지막 사과였는데.
자, 헤헤, 자.
세상에, 사과가 다 저기 있네. 아저씨,
예?
이 사과들 아저씨가 다 따신 거예요?
응.
저희도 사과 따러 왔는데 조금만 나눠주시면 안 돼요? 먹고 싶어요.
응? 안 돼. 아, 절대 안 돼.
너무해요. 숲에 있는 사과가 다 아저씨 건 아니잖아요.
음.
난 내가 먼저 땄으니까 다 내 거지.
그걸 혼자 다 드시려고요? 들고 가실 순 있으세요?
당연히 들 수 있지. 으쌰! 어휴, 야야, 야야, 어휴, 아유, 아유.
<laughs> 힘드시죠?
저희가 옮기는 걸 도와드리면 사과 조금만 나눠주실래요?
아, 아유, 할 수 없지.
아저씨, 언제 도착해요?
이제 다 왔다. 아, 저기란다. 얘들아, 아빠 왔다.
와, 아빠!
아이고.
다녀오셨어요? 우와, 이거 아빠가 다 따신 거예요? 아빠,
아빠 최고!
<laughs> 그래, 그래. 아빠가 사과 많이 따왔어요.
여보, 정말 수고하셨어요.
아, <laughs> 아이, 뭘 이런 걸 가지고. 자, 우리 아가들 배고프지?
네!
아, 그래서 사과를 다 따가신 거구나.
자, 많이 있으니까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렴.
어, 아저씨, 죄송해요. 저희는 아저씨 혼자 다 드시려는 줄 알았는데. 맞아요. 이렇게 가족이 많으셨을 줄은 몰랐어요.
<laughs> 아니다. 오히려 내가 미안하지. 우리 애들 먹일 생각에 내가 정신없이 따다가 너희 먹을 것까지 따버렸잖니. 이제 이건 너희가 가져가 먹으렴.
아니에요. 저흰 이거면 돼요.
잘 먹겠습니다.
그래, 고맙다 얘들아.
안녕히 계세요.
안녕. 너구리 아저씨네 가족 정말 많다.
응, 그러게. 저 정도면 최고로 커다란 무리일지도 몰라.
무리라고? 동물 무리는 많은 가족이 다 함께 사는 걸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동물들은 한 가족만이라도 모여 살면 무리라고 불러.
아, 그럼 너구리 아저씨 가족도 어? 무리라고 할 수 있겠다. 최고로 커다란 무리를 짓고 사는 친구들은 누굴까? 아, 궁금하다. 궁금증 발생! 궁금증 발생! 우와!
<laughs> 안녕, 얘들아.
안녕, 거미!
안녕, 거미.
오늘은 최고로 많은 무리를 지어서 사는 친구들이 궁금한 거구나.
응, 깨미 깨미 너무 궁금해.
<laughs> 그럼 우리 최고로 가족이 많은 친구를 찾아서 탐험을 떠나볼까?
그래, 좋아.
그래, 좋아.
우와! 우와! 아짜!
어?
어? 어. 너구리 가족보다 더 큰 무리면 얼마나 많을까? 한 열 배는 되지 않을까? 정말?
음.
어? 우리 최고로 많이 무리지어 사는 친구들을 빨리 만나러 가보자. 좋아!
좋아.
<laughs>
와! <laughs> 얘들아, 오늘은 최고로 큰 무리를 짓는 친구를 찾아 탐험을 떠날 거야. 정말 많은 친구를 만나게 될 거니까 기대해.
우와, 알았어. 어서 친구들을 만나러 가자.
오늘은 무슨 일이야?
덤덤아, 차원 터널을 좀 열어줄래? 최고로 큰 무리의 친구를 만날 거야.
음, 알았어. 문이 닫히기 전까지 돌아와야 해.
응, 알았어.
라.
탐험선 출발!
우와! 코미, 쟤네는 누구야?
들소들이야.
우와, 진짜 많아!
그렇지? 천 마리도 넘는 친구들이 같이 살거든.
천 마리? 우와, 엄청나게 많네. 그런데 코미, 들소들은 왜 저렇게 많이 모여 사는 거야?
저 들소들은 덩치도 크고 강해 보이지만 초식동물이야. 그래서 한꺼번에 모여 있어야 사나운 동물들도 두려워서 잘 공격을 못해. 모여있는 만큼 눈이 많아서 먹이나 물을 더 쉽게 발견할 수 있기도 하고.
아, 그렇구나. 와, 저 친구들은 누구야? 어, 정말 특이하게 생겼다.
그렇지? 저 친구들은 얼룩말이야.
오, 여기 있는 얼룩말들 모두 가족인 거야?
음, 정말 많지? 얼룩말은 작은 가족을 이루기도 하지만 큰 무리를 이룰 때는 수천 마리나 되기도 해.
그럼 아까 들소들보다 더 가족이 많네.
그렇지.
그런데 얼룩말은 무늬가 엄청 특이하잖아.
어, 그게 왜?
왜 저렇게 무늬가 특이한 걸까 하고.
그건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야. 얼룩말들의 특이한 무늬는 화려해서 눈에 잘 띄지만 얼룩말을 잡아먹는 사나운 동물들은 잘 보지 못하거든.
왜? 엄청 잘 보이는데.
어? 응?
얼룩말들이 저렇게 많이 모여있으면 커다랗고 이상한 하나의 덩어리로 보여. 그래서 함부로 다가가지 못해.
우와, 그런 거구나.
음, 우리 다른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 이번에 만나볼 친구들은 지금까지 본 친구들보다 훨씬 많아.
오, 개미가 엄청 많다. 계속 계속 지나가.
저기 있는 개미들도 모두 다 한 무리야.
우와, 정말? 계속 저 안으로 들어가네. 코미, 저게 뭐야?
개미집이야. 개미들은 땅속에 아주 커다란 집을 지어놓고 다 같이 살아.
그럼 아까 본 개미들이 저 안에 다 있는 거야?
아니, 훨씬 더 많아. 저 안엔 아기개미, 여왕개미, 일개미, 병장개미 등 많은 개미들이 살고 있거든. 최고로 큰 무리의 개미는 삼억 마리도 넘어.
삼억? 얼마나 많은지 상상도 못하겠어. 와, 개미 대단하다.
응.
어? 어?
깨미야, 이제 그만 돌아가야 할 시간이야.
알았어. 개미들아, 안녕. 잘 지내.
음, 너무 따뜻하니까 잠이 오네.
범범아, 나 왔어.
어, 어서 들어가. 어.
오늘의 탐험 완료!
얘들아, 오늘은 개미가 최고였어.
아.
자, 그럼 오늘의 탐험 배지를 선물할게. 자.
오늘의 탐험도 최고였어. 음. 깨미가 만난 최고의 친구보다 더 대단한 친구를 알고 있으면 언제든 알려줘. 안녕.